예, 안녕하세요. 전자올겐 연주자 김프로입니다. 제 전화 상담을 해보면 사, 오 년이 지나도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고 한결같이 말씀들 하십니다. 당연하실 겁니다. 지금의 운지를 바꾸시지 않으면 발전은 없다고 봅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운지도 참 스케일도 많이 하셨고 나름대로 굉장히 그 열심히 공부를 하셨겠지만 아무리 오래 해도 손이 엉킵니다. 안 엉키게 다녀야 된다는 것은 예, 운지에 대한 레슨이 필요할 겁니다. 그리고 여러 곡을 선택하지 마십시오. 한두 곡만 가지고 그 곡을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됩니다. 손 모양만 움직이면 예, 스케일이 나올 정도로 그 가능합니다. 자, 오늘은 두메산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러면 쉽게 말해서 어, 지금 악보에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 친 부분을 유심히 살펴보시면 그 부분에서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노래는 멋이 없습니다. 그리고 고수가 된다면은 예, 빨간색 동그라미가 더 늘어납니다. 그러면 쉽게 생각해서 예, 아무 적이 없이 자, 이렇게 하면 멜로디 맞히는 건데, 그래도 두메산골은 음표가 조금 십육 분 음표들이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멜로디 맞춰도 예, 사운드가 그래도 좀 차는 편입니다. 이제 음악에서 제일 어려운 것이 뭐냐면 예, 음표가 한산한데 그 사운드를 만들어서 채우는 겁니다. 그러니까 랩이, 랩 같은 거, 에, 폭스트로트 같은 거 음표가 많은 것은 사실은 그렇게 기교가 들어가지 않아도 사운드가 꽉 찬다고 보시면 되는데, 자, 이 두메산, 두메산골도 음표가 조금 복잡원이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. 자, 그래도 여기서도 좀 꾸며 주셔야 됩니다.
자, 이렇게 보면은, 예, 제가 약간만 꾸몄습니다. 그러면 이제 좀 많이 꾸미는 것은 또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악보에 나온 대로 제가 꾸며봤습니다. 근데 이제 처음에, 자, 이거, 이거 우리가 키를 저기 할 때 운지만 되면은 손만 움직이면, 자, C키에서 이렇게 왔으면 F로 이렇게 오면 됩니다. 근데 처음에 한 번에 운지만 잘 되신다면은 손을 옮기면 스케일이 바로 옮겨질 수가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.